아, 여러분들 무탑, 예, 무탑인데요. 무탑 백이십팔 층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은, 예, 요거 끝나고 대리합성 뽑기 이어서 해드리도록 할 테니까, 예, 일단 메일은 계속해서 보내주시는 분 순서대로 진행을 할 거고요. 자, 일단 무탑 한번 도전을 해봅시다. 자, 일단 집중을, 예, 좀 하면서 가도록 할 텐데, 자, 일단은 상대방 쿨타임을, 예, 좀 한번 느려보고요. 느리고, 그 다음에 엘리시아로 또 한번, 아니야, 세인으로 일단 한 명 잡고, 그 다음에 샤오로 전체 삼십 초, 샤오 전체 삼십 초. 아, 상대방 스킬 먼저 쓰네. 뭐 힐 무적 한번 썼네. 전체 공격 좋구요. 잠깐, 이거 나타 때리면은 세인 뒤질 텐데. 오우, 다행이다. 나타는 델론즈가 때려야 돼. 델론즈가 나타를 잡읍시다. 그렇지. 해수 무적이 있기 때문에 좋아요. 자, 그리고 자, 이제 여포가 스킬이 들어오는데, 오, 샤오 이래 죽습니까? 아, 그리고 잠깐만, 나 친구 잘못 데리고 왔다. 다시 가자. 잠시만. 에, 니아 각성 일부러 안 하고 있어요. 별 큰 의미가 없어가지고 안 하고 있습니다. 자, 다시, 에, 시작을 한번 하도록 할게요. 일단 요거 먼저 쓰자. 델롱이로 나타를 잡아야 되는데, 이거 세인으로 나타 때리면 세인이 죽거든요. 잠깐 찍고, 아, 델롱이로 이거를 먼저 하는 게 낫나? 빠세이. 어허, 나타를 안 때리네. 세인으로 나타 치면 이거 안 되지, 얘들아. 어? 샤오 뒤질 것 같고.
나타 죽어라. 아파. 아우, 세인 미쳤다. 잠시만. 아, 또 죽었는데? 이 보진에다가 리스면은 가능성 없을 것 같은데? 이거 이래 되면 안 돼. 세인이, 아, 이 나타를 때리면 안 되는데. 어, 엘리 들어가고, 자, 다시 한 번 더, 예, 시작을 한번 해보도록 할 텐데, 여기서 중요한 게 나타한테 너무 제가 평타 딜이 들어가니까 이게 지금 너무 빡세네요. 예, 일단 나타를 좀 조심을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이거 세인 빼고 델론즈 넣자. 차라리. 차라리, 예, 델론즈를 보진해 놓고 세인을 그냥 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앞에 세인은 그냥, 예, 죽으면은 리를 소환하는 식으로. 그래 가면은, 어, 이건 금방 마무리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다시 한번, 예, 드릴게요. 이제 머릿속에서, 예, 다 생각이 났기 때문에, 자, 일단 상대방 스킬을 못 쓰게 하는 게 가장 중요한 것 같고요. 그래서 샤오로 요렇게 스킬을 써주고, 그 다음에 뭐 이제 세인은 죽어도 상관없어요. 세인은 여기 그냥 데리고 온 거예요. 어차피 델론즈가 보진 역할을 할 거고. 자, 딜이 얼마나 들어가죠? 캬, 딜 좋다. 자, 델론즈 무적 좋고요. 자, 세인 스킬 하나 따고, 자, 이제 엘리시아 스킬로, 자, 상대방, 오호, 여포 왜 이래? 자, 샤오 안 죽었으면 좋겠는데. 자, 쿨 올리고, 일단 쿨을 계속 올려야겠다. 얘네들 지금 여포가 또 스킬을 쓰면 안 되거든요. 여포 스킬을 못 쓰게 만들어야 돼 지금. 샤오가 뒤지겠네. 어우, 세인 뒤지고. 자, 세인 뒤져도 상관없습니다. 어차피, 예, 저는 리를 부를 예정이어서. 오, 실수. 다 작전이었어요. 자, 마무리. 어, 이래 되면 샤오 죽는데? 이거 아닌데? 다시 한 번만요. 아, 이번 판 좀 운이 없었어. 아, 이거 쉬운데 왜 이러지? 자, 일단은 처음에 샤오로 상대방 쿨 감소.
자, 두 번째에, 두 번째에 델론즈 전체 스킬. 세 번째에 다시 쿨 감소. 얘들 스킬을 쓰게 하면 안 돼. 또 힐 쓰고 막 별지랄 다 해가지고 쿨 감소시키고. 자, 네 번째 역시도 쿨 감소 한번 들어갈까요? 들어가고 전체 스킬 좋아. 자, 이제 여기서 시간을 조금 버팁시다. 너무 빨리 깨버리면 다음 판에서 좀 큰일 나니까 일단 나타 한번 잡, 잡고. 좋고요. 여포 혼자 남았을 때 이거 써야 되는데. 일단 델론즈 스킬. 야, 이 스킬 쓰네. 미치겠다. 엘리시아 무적. 아, 이거 샤워 없으면 힘든데. 일단 샤워 없이 한번 가봅시다. 열쇠도 아까운지라. 에헤이. 자, 여포 바로 마무리하고요. 아, 근데 샤워가 있어야 되는데 이 삼십 초가 좀 큰데. 그냥 방덱으로 깨는 게 좋을 것 같다고? 아니야, 이것도 충분해. 이것도 충분히 가능한데. 좀 안 되는 게 이상한데. 아, 덱을 방덱으로. 근데 지금 이 덱에서 그냥 그 뭐지? 방어로만 바꿔도 상관없을 것 같은데? 뭐야, 쿨 감소 안 됐냐? 바로 스킬을 쓰네. 신기하게. 어떻게 바로 스킬을 쓰지? 아니, 어떻게 씨, 바로 스킬을 쓰지? 어이가 없네. 리아도 죽겠고. 내 친구들이 레종님 세나 결제해서 세다고 했어요. 아, 그래요? 친구들이 내가 뭐 결제를 하는 걸 봤나? 예. 친구들 보고, 예, 제 방송 열심히 보라고 하세요. 와, 근데 이거 너무 아프다. 진영까지 흐트러 버리고. 와, 큰일 났는데? 야, 어렵네. 여기 쉬운 층이 아니잖아. 하, 궁은 솔직히 삼 라운드에서 써야 되거든요. 와, 씨. 이거 어떻게 가는 게 좋을까?
열쇠 한 개 남았어. 아, 레이첼은 소용이 없어. 레제 한번 데리고 가봤는데 어, 좀 아니고. 그냥 여기서 덱만 방덱으로 한번 바꿀까? 힐러 전혀 필요 없나? 루디, 가카린, 레이첼, 엘리. 그래 가자고? 각델, 보진. 잠깐만, 루디, 가카린, 레이첼, 엘리 좀 끌리는데? 보진은 델런즈로 가고. 근데 피가 많이 안 달래나? 루디 피가 엄청 달 것 같은데. 가카린, 레이첼, 엘리. <clears throat> 델롱이가 나을 것 같아, 세인보다는. 세인은 평타 한 방에 나타 때문에 죽어가지고. 레이첼이 본인 역할을 좀 해줬으면 좋겠는데. 레이첼. 자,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떻게 될지, 예, 한번 가보도록 합시다. 자, 일단 그럼 여기는 불새를 먼저 날리는 게 좀 나을 것 같아요. 불새를 날려서 일단 공격력을 낮추는 게 제일 중요할 것 같고, 일단 세 명 들어가네, 불새. 그리고 나서 이제 전체, 어, 무효화 걸었으니까 없애버리고, 그 다음에 초선 때문에, 예, 일단은 딜로 한 명을 잡아내는 형식으로 일단 하나씩 따고. 좋고요. 한 번 더. 사신. 야, 근데 나 피 안 깎여 은근히. 여기 좋은데? 피도 안 깎이고. 자, 이제 힐 주죠. 힐 줘도 상관없고. 자, 한 번 더. 불새. 딜 안 들어오게. 그리고 힐 좀 주고. 레이첼 죽겠다. 오우씨, 위치 바뀌었네.
스킬 들어가고요. 딜 깜찍하죠. 자, 마무리 뒤지시고. 델롱이 아직까지 무적 남았으니까, 아, 요거 안 써도 됐는데 괜히 썼네. 자, 이 라운드 들어갑니다. 뭐야, 진영 바뀐 상태로 싸우는 거야? 미치겠네. 얘들아, 진영 바뀐 상태로 싸우는 거야? 환장 하겠네. 어허, 하나 골로 가시겠는데? 자, 일단은 걸고. 근데 확실히 방어가 좋다. 힐 한번. 루디 돌격 한번 가볼까? 딜 얼마나 뽑히는지. 카린 죽겠다. 야, 루디 돌격 한번 가보자. 야, 생각보다 딜 안 나오잖아. 지가 죽겠는데 루디? 피 반피 까졌어 지금. 야, 씨, 루디 지가 죽겠는데? 얘들아, 그래도 괜찮다. 근데 또 힐 줄 것 같아. 일단 카린 한번 죽었고요. 카린 이제 좀 덜 죽어야 되는데. 딜 빠세이. 사신의 나. 이거 들어올 때마다 죽음의 일격 들어올 때마다 계속 써야 돼. 하나 닦고. 자, 불새. 나이스. 불새 한번 더 써주고. 야, 델론즈도 지금 무적 이제 횟수 없어지거든요. 그래도 카린 부활이 있으니까 좀 버텨보자. 루디한테 일 들어가네. 야, 카린 죽겠다. 큰일 났다 이거. 카린 죽으면 안 되는데. 야, 이거 카린 죽으면 안 되는데. 미치겠네. 오, 루디 세다. 카린 피 채워. 카린 피 채워. 카린 피 채워. 그렇지. 됐어, 됐어, 됐어. 이거 쓰면 안 돼. 잘못 나가서 뻔했다. 좋아, 좋아, 좋아. 델론즈 살 수 있어.
좋아. 어, 이 라운드도 잘 버티는데 주격 한번 날려버리자. 주격이래. 빠세이. 지금은 루디 딜이 더 나와요. 나이스. 삼 라운드 좋구요. 야, 좋았어. 이거 충분히 깨겠다. 얘들아, 조금만 참자. 조금만 참어. 할 수 있어. 어허, 괜찮아. 죽여. 어차피 부활 있고. 일단 쿨 한번 느리고 느려주고 이제 딜 넣읍시다. 지금 루디가, 예, 보진으로 가 있기 때문에 딜 많이 나오니까 좋구요. 레이첼은 지금 뒤져도 상관없고. 어? 위치 바뀌었어 다시. 아, 지금 장난하나 씨. 장난합니까 지금? 딜 빠세이. 나도 힐이나 한번 넣자. 어차피 힐 쿨 짧기 때문에, 예, 괜찮습니다. 딜 천밖에 안 들어오고. 나이스. 하나 마무리. 게임 끝났네요. 파멸의 소나기까지 있고. 이번 판 무조건 이긴 것 같은데? 쉽네. 백이십팔 층. 아이, 너무 쉬운데? 에이스가 해라, 예, 에이스가 해라는 대로 하니까 그냥 게임 끝나네요. 지금 각성 스킬 아직까지도 엄청 남았고. 저 걸어놓고. 지금 각성 스킬 너무 많이 남았어요. 전체 부활까지 남았고. 이게 뭐 그냥 무조건 이긴 게임이죠. 자, 일단 엘리시아 버프 한번 걸어놓고, 자, 그 다음에 변신하고요. 자, 마무리 짓겠습니다. 아, 위치 또 바뀌었어, 씨. 짜증나네. 위치 계속 바꿔버리네. 위치를 왜 계속 바꾸지?
자, 불사. 게임 완전히 끝났죠? 불사 쓰고 이건 루디로 마무리 지을게요. 자, 루디 돌격 딜 보자. 우와, 와, 루디 미쳤다. 끝났네 여러분들. 육성 선대권 나왔습니다. 캬, 지린다. 이야, 육성 선대권 뭐 뽑지? 보자. 육성 선택권. 일단 만능형 캐릭으로 갈까? 아, 결장의 딜을 좀 더 해줄까? 음, 일단은 결장을 위해서 룩을 뽑을게요. 내가 지금 룩이 레벨이 사십밖에 안 되니까 룩 가자. 친구도 안 부르고, 예, 그것도 그냥 편하게, 물론 방덱으로 했, 했는데, 예, 시간은 한 칠 분 사십구 초인데 괜찮네요. 예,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도 방덱으로 가시면 오히려, 예, 더 얻을 것 같네요. 어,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아시겠죠?